네네, 안녕하세요. 잠깐만 이어폰 좀 낄게요. 아,
어지르셨습니까?
나 안 보여.
나 쓸래. 쓸래.
잠깐만.
자꾸 왜 때려요? 아, 여기서 하면서 폭력으로 해결해.
이거 내 거야.
나 쓸래.
<laughs> 아, 내 거야.
폭력으로 해결하지 마. 좀 폭력으로 말로 해.
야, 빗소리.
나도 핫도그 감자튀김이랑 갖다 줘.
티비 안 돼. 티비 볼래.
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
티비.
투디입니다. 연빈이 너무 이쁘디 한마디 해주세요.
고마워요.
헛소리 들으세요.
저도 그러면은 혼자 하실래요? 아니, 어, 다들 폭력으로 해결하라고 해 자꾸.
일단 브금 껐고요.
음,
너무 시끄럽대서 어차피 우리 편집자가 알아서 브금 잘 넣어주겠지 뭐. 그치?
아, 근데 우리 말하는 걸로 보면은 브금 넣을 스타일도 없을 것 같아.
음.
<laughs> 어, 말을 너무 해.
오디오가 음.
<laughs>
근데 궁금한 게 저 집들이를 예? 예?
어?
야, 보이냐?
뭐?
진짜 한 화면에 보이는 두 살색의 표현적 차이가 두 배다, 흐드드. 내가 저래서 너를 좋아하는 거야.
살
아니 근데 두 배일 수밖에 없는 게 이, 형은 앞에 있고 연배님 뒤에 있는 당연히 두 배지.
여러분 얼마나 뒤에 있냐면요. 자 봐.
아니야.
자 봐. 한 손, 두 개, 한 세 손 정도 뒤에 있어요.
아니야.
한 못해도 삼십 센티미터 뒤에 있다고.
아니야. 아니라고.
오십
야, 근데
야,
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.
야, 야, 그래도 네가 더 훨씬 커.
이리로 가보잖아?
아니야, 훨, 훨씬까 이게 좀 크긴 크긴 커.
훨씬까지는 아니야.
오케이.
그래, 그래, 크긴 커.
왜, 왜 크긴 커 인정해.
그래, 그건 인정해. 하지만, 하지만 훨씬까지는 아니야.
덩치가 있으니까. 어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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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덩치에 비해서는 그냥 비율적으로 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.
봐, 비슷하잖아. 비슷하대잖아.
비슷하잖아, 그거는.
어.
너 씨발 여기 앉아. 너 여기 앉아봐.
아니야.
뭐야.
빨리 와. 너 앉아.
야,
저거 봐봐!
봐봐 여러분.
아니야.
봐봐!
봐봐, 봐봐, 봐봐.
바로 봐봐!
방금 봤지?
아니야, 지금 다 가까이.
방금.
네가 뒤에 그러면서 <laughs> 신기하네, 야.
<laughs> 괜찮아? 괜찮아? 바로 대- 와, 주먹 나가는 것 봐.
어? 두분 오른쪽
<laughs>
얼마나 빼는 거야?
귀에 소리가 안 나요. 그런 최, 최강자 머슬이죠. 아니 그냥 손버릇이 나쁜 거야. 아.
진짜 크루 여자분들이 손버릇이 안 좋아요. 아! 왜 자꾸 꼬집어?
<laughs>
와, 진짜 맞지도 않고 지금
와,
바로 꼬집었잖아.
꼬집혔어 지금.
아니, 꼬집었잖아.
진짜 여러분 나 이거 멍들면 내일 이거 보여줄게.
와, 진짜 바로.
여기 멍들 거거든.
나 진짜 이거 진단서 끊어온다 진짜.
여기에 진짜 나 멍드는 거 내일.
어.
아, 방 이쁘다고요? 그쵸? 제가 있어서 그래요.
음. <laughs>
핫도그 먹어가지고 핫도그 먹었어.
감자튀김 핫도그 있어? 빛솔 바보.
내가 먹었어요.
어. 어, 다 지들이 처먹어.
하...
아니, 본인이 안 나왔잖아.
나, 난 안 먹었잖아!
나, 나 달라 했어. 여기 앉아서 오디오 채울 테니까 감자튀김 핫도그만 남겨달라고 했어.
네. 아 근데
아니, 그러면 지금 핫도그 남은 거 없어?
있어.
남았지.
고구마 핫도그.
아, 그러면 가서 먹고 와.
가서 가서 먹고 와.
먹고 와요.
연비님 옆에 있는 미녀는 누구냐면 빛돌이라고 합니다.
안녕.
너 말한 거 아니야, 라미 말한 거지.
아.
미녀라며요. 아,
어머 어머 언니들 너무 이뻐요 정말.
손을 그냥 확 그냥 꺼버려.
언니들 너무 이쁘대. 오, 계집애 구라도 잘 쳐. <laughs> 거짓말 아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아주 그냥 자동으로 튀어나와 아주 그냥.
입 벌고.
근데 나 항상, 항상 뽀글이랑 빗솔이 그 중간에 있단 말이야.
나카무라상 옆에 두 여신.
나카무라상 옆에 두 여신이라고?
응.
집들이 전용 룰렛을 만들어 시청자랑 같이. 나 머리 왜 이래? 자다 일어나서 그런가?
에이, 멤버들한테 애교 부리는데 오천 원에 어떻게 하나.
오천 원 가지고? 그걸 왜 싫어?
응?
나갈래.
나는 귀여운 내, 나는 매지컬 빛솔장 빛솔 빛솔 비.
나가있어 나가있어 나가있어. 내가
자, 여러분 지금부터 그 집들이 기념 룰렛을 만들려고 하는데요. 추가를 뭘 할까요?
빗소리 뽀글에게 뺨 맞기.
라미한테 팔 한 대 맞기? 이거.
왜 나 다 맞았으면 좋겠어 니네? 왜 나 때릴라 그래?
나 이거 맞는 거 진짜 대박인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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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, 물어, 아, 잠깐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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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!
와! 와! 와!
케빈님 다 왔는데 우리 집에 다 갔다.
자, 일단 해놨고
안녕.
라미님 빠솔 해주세요.
빡솔람.
제가요?
대신해 안 주셨으니까 일단 대신 대신 해주셔야죠.
<laughs> 제가요? 저는 빗소리
앉았으니까 네가 해야지.
아, 해주시고 그러면 이천오백 원 받아가시면 되죠.
아닌데.
어.
빠으시면 돼요.
아, 마, 마으면 된, 그럼 됩니까?
빠으시면 이천오백 원 받아가시면 돼요.
아, 덜 빻았어요.
아, <laughs>
아, 그럼 좀 더 빠으셔야 돼요.
빗솔, 빗솔만큼 빻아야 돼요.
웃, 이거 웃기셔야 돼요. 이거 웃기셔야 돼요.
어, 어.
아 진짜?
빗솔만큼 빻아야 돼요. 아, 약한데.
아, 대리 표정 안 좋네 둘이.
아, 아, 약한데.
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
아니지, 아니지.
응?
턱을 뒤로 해야지.
아, 이거 강의라고 해야 돼요.
<laughs>
턱을 뒤로 하고.
아, 여기 뒤에서 하시는 것 같아요. 뒤에서 여기 알려주시는 거죠.
아, 뒤에서 강의를.
여기 모니터 뒤에서.
언니는 화면에서 안
아.
예, 모니터 뒤에서.
보이고.
아, 근데 내가 빻은 걸 잘 못해.
그 말 무슨 의미예요?
이렇게.
어어어어.
어! 어!
어, 이거 괜찮았는데? 어?
이거 쓰고 있어 너 차라리.
왜?
어, 좀 들고 게.
<laughs> 표정 개웃겨. 표정 개웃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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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분들이 너의 미모에 반해서 그 막 눈이 부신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.
표정, 표정 개웃겨. 아, 표정, 표정 존나 웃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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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, 너의 그 미모에 반해서 막 그럴 수 있,
존나 어이없어 해.
표정 존나 웃겨.
어, 어, 좀 쓰고 있었죠.
아니, 근데 나 이거 쓰는 게 없어.
<laughs> 수고했어. 좀 끝까지 말하는 것 봐.
곱창
연민이 눈 감으니까 예쁘네요. 개웃기네.
누구야?
<laughs>
나와!
개 너무하다.
나와, 뒤져.
고마워. 우리 대신에. 아, 아.
어두워서 이쁘시네요. 아, 왜 이런 거 웃기지? 어두워서 이쁘시네.
라미님, 연비님 너무 이쁘셔요. 근데 그 밑에 연비님 어두워서 이쁘시네요.
<laughs> 어두워서 이쁘시네.
나와.
어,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맞기 나왔다 또.
어, 그러니까.
아, 저거 되게 많이 나온다.
어, 영 점 일, 영 점 영일 퍼센트에 잘 나와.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와우!
와우!
오케이, 누가 때리냐?
우리끼리 이제 이긴 사람이 누가?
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투디가 때린다. 와.
야, 투디야, 조심해라.
<laughs> 투디야, 침착해, 침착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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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가지고 화면 나갔어.
흥분하지 말고, 토디야. 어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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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얼마나 좋았으면.
얼마나 때리고 싶었으면.
케빈 형 인형으로 때려도 되냐고? 아, 당연히 되죠.
예. 아, 예.
<laughs>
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애교하게 나왔다.
야, 방금 폭행 나지 않았냐?
어? 라미 괜찮어? 라미 아프면 빗돌이 마음도 하야하야 햄. 어, 너무 좋아. 룰렛 많이 돌려주세요. 제발.
<laughs>
합법적으로 때릴 수 있게.
어, 애교하기.
<laughs>
다들 침묵. 씨발, 난 아니야.
이거 안 한 사람도 해야 될 것 같은데.
나는 아니어야 되는데.
안 한 사람.
<laughs> 침묵.
사시미 쳐버린다 씨발.
사밖에.
아 아니 아니. 사, 사,
사밖에.
사마귀.
사, 사슴벌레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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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스케랑 나루토 싸움 내가 실화냐.
사, 사스케.
때 딱 와가지고 바로 하는 거 봐.
짠.
짠, 이 케빈 형 케이크가 뺏어갔어요.
짱 이쁘죠?
역시 훔치는 거 난 라미가 잘해.
역시 최고라니까.
아 왜 칭찬하기 나왔잖아, 칭찬하기.
역시 폭력은 알람이가 최고.
야, 비교해.
와!
어, 어 그러면은 애들 놀아주는 아빠 같다고요?
싹 가능.
아빠, 아빠,
아빠, 과자
이거
과자 사줘.
사줘.
아빠,
무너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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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무너져
아빠,
아빠 술
무너져.
링피트 사줘.
사줘. 술 사줘.
야 의자 흔들린다. 의자 흔들린다. 의자 흔들린다.
어, 잠깐만.
아, 그거.
아빠 술 사줘는 좀 아닌가?
어, 어, 어.
아빠 링피트 사줘.
알아서 하겠지.
링피트.
야, 무너져도,
아빠 술 사줘.
어?
무너져도 우리 거 아니야. 얘 거지.
아, 아, 나, 나 앉아있잖아.
아, 야, 야자타,
아, 내가 위험해서.
빛솔아, 빛솔아.
야자타, 아, 예, 아, 예, 시엔 형님, 야, 예.
아, 빗소라.
아, 예, 라미 형님.
라미야, 가만히 있어봐. 빛솔아, 평소에 나한테 뭐라 그랬지?
아, 예, 시엔 형님, 아, 예. 정말.